바야흐로 송년회 시즌이 다가왔습니다. 옛날에는 망년회라고 그랬죠? 저는 뭐 만나는 사람이 별로 없어서 송년회도 없지만 그래도 오늘 하나 생겼네요. 반가운 사람들과 옛 얘기를 나누고 한 해를 돌아보며 새해를 설계한다. 뭔 아재 같은 소리야. 회비를 이제 뽑아야죠.
어서 오십시오. 원하시는 거래의 현금이 나옵니다.
뭐 가면 뭐 술 마시는 거밖에 더 있겠어요? 1차 소주, 2차 맥주, 3차 노래방. 아재들이 모이면 뻔하지. 매번 이기지도 못하는 술. 오늘은 적당히 마시고 맛있는 음식 많이 먹기. 흥청망청 술 먹지 말고 적당히 마시고 택시 끊기기 전에. 뭔 아재 같은 소리야. 아, 춥다. 하필 오늘부터 날씨가 엄청 추워졌어요. 빨리 가자, 빨리. 여기도 이제 몇 시간 후에는 엄청 불야성이 되겠죠? 고프로 좋은 점, 장갑 끼고도 카메라 촬영을 할 수 있어요. 이거 하나 또 좋은 점 찾았네. 와, 아, 여기 전에 왔던데 거기지?
탕수육이랑 깐풍기 하나씩 주시고요.
그리고 맥주 2개 하고 소주 하나 주세요.
카스로 드릴까요?
네. 여기서는 물티슈, 따뜻한 물티슈를 주네요. <laughs>
빨리 해. <laughs> 카메라 앞에서 펴야지, 바보야.
하고 있어, 그렇게.
아.
엄청나게 꿀팁 넘버 1.
제목이 뭐?
여기 아니야?
여긴데 테이블 2개밖에 없어서 안 들어가.
응. 추워 죽겠어. 추운데 계속 돌아다니기만 해. 우리 왜 이렇게 맨날 추운 날 만나는 거야? 아, 나이를 먹어서 그런가?
왜?
추위를 더 많이 타는 것 같아.
그래. 얘는 외모는 늙었어.
얘는 애지.
<laughs>
하모니 마트에서 일단 1차 장을 봐. 그 치킨은 시키면 돼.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노래방 안 갈 것 같더니 결국은
한 명 또 망봐.
<laughs>
다 10%?
예, 기네스, 기네스, 기네스. 뭔지 몰라. 일단 넣어봐. 맛이라도 보게. 칭따오, 칭따오 그래요.
칭따오?
치킨에는 칭따오요.
나는 필라이트.
아, 필스너,
또 산미겔, 산미겔.
가게 오픈하고 지금 이런 비상사태 처음이야. 지금 카운터 밑에 손 들어가 있어. 아차 한번 누르려고.
그냥 하는 말이요. 놀라지 마라.
아, 4개 10,000원이야? 필라이트 빼. 필라이트 빼고 4개 10,000원짜리로.
맥주 지금 CC까지 계산 들어갔어. 아, 이런 알뜰 주부들. 아, 그냥 해. 나 배달 많이 했다니까.
<laughs> 아직도 안 샀어? 이제 다 샀어?
여기서 손을 모아야
어이구야, 많이도 샀네. 가자. 안주. 이제 안주도 사야지, 안주. 오, 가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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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치킨하고 피자도 쓸 거야.
Oh yeah. 네, 얼굴 안 보이게 딱 찍었어.
찍었어? 응.
부터 한번.
거의 이거네. 응. 이거 이렇게 돼? 응.
안 간대?
그냥 가자. 그래.
더 가? 그럼?
일단 걸어가자.
야, 이렇게 추운 날 좀 보자 그러지 마. 여기서 잡힐라는가? 어디 가서 잡아야 돼? 얘야. 저 앞에도 경쟁자가 있나 본데?
응, 있어.
어, 갔다. 어, 세 명 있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살짝 뒤에 숨어 있어. 어, 빨간불. 빨간 택시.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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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예약이야? 어디가?
버스 있나 본데?
아, 진짜?
저기 가서.
버스가 있어? 진짜 택시 안 잡힌다. 일찍 일찍 들어가야 돼. 뭔 택시?
티맵 택시 지금 방금 깔았어.
그런 게 있어?
택시 호출하기.
우와, 이런 게 있구나.
참 이게.
나도 처음 하는 거야. 이거 또 찍냐?
<laughs> 우와, 오는 거야?
이동 중이래. 어.
야, 신기하다.
나도 처음 해본다 이거.
나는 뭐 택시를 탈 일 없으니까.
아, 그래?
응. 버스나 타고 전철이나 타고.
찍고 있는 거야?
응?
찍고 있는 거야?
어, 찍고 있어.
올리면 죽일 줄 알아. <laughs>
섬, 야, 이 차 아니야?
저기요.
이 차 맞아? 오. <laughs> 야.
갈게.
응.
들어가.
들어가. 응. 자, 이렇게 해서 친구들을 다 보냈습니다. 다행히 오늘은 흥청망청 마시지 않고 맛있는 음식들만 먹고. 근데 너무 춥다. 아, 송년회고 뭐고 지금 날도 추운데 차 끊기기 전에 빨리 집에 들어가세요. 택시 잡기 너무 힘들어. 와, 세상에 얼어 죽겠다.